여섯 번째 강의죠. 삼각형의 외각의 이등분선 정리예요. 먼저 우리가 삼각형 A, B, C가 있을 때 각도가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이 각도의 총합은 180도죠. 정확하게는 내각의 합이 180도인 거예요. 그럼 이제 외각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밖에 있는 각도. 얘예요? 아, 얘 아니에요. 외각은 연장을 해야 돼요. 연장을 해서 생기는 얘가 외각이에요. 외각이 얘 말고도 요렇게 만약에 선을 연장했으면 여기가 외각이 되겠죠. 이번에 여기는 요렇게 연장하면 당연히 여기가 외각이 되겠고, 요렇게 되면 여기가 외각이 됩니다. 사실 외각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뭐 외각의 성질 이런 건 전혀 안 나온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요거는 자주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설명을 하는 거겠죠. 흰색으로 B에서 출발해서 A를 향해 뻗어나가는 반직선을 그려볼게요. 반직선이라는 건 시작점이 있고 어느 방향을 향해서 무한하게 뻗어나가는 거예요. 직선은 양쪽으로 무한하게 뻗어나가는 거고, 반직선은 출발점이 있고 도착점이 없는, 그러니까 출발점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쭉 무한하게 뻗어나가는 걸 우리가 반직선이라고 합니다. 엄밀히 따지면 그래요. 그러면 여기에 외각이 이렇게 생길 거예요. 얘를 반띵을 해봅시다. 반띵을 하면 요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럼 이번에는 빨간색 선을 통해서 한번 이 각의 이등분 선을 쭉 그려볼 거예요. 그럼 이 선이랑 또 이제 누구를 연장한, 이제 연장 안 한 게 누구밖에 없어요. 예. BC밖에 없죠. 그럼 이번에는 BC를 쭉 연장을 하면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겠죠. 예. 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만나는 요 점을 D라고 하는 거예요. D. 어머, 동그라미가 아니라 D죠. 그러면 AB 대 AC는 BD 대 DC래요. 얘 외우기 좀 편하게 바꿔줄게요. AB 대 AC는 DB 대 DC. 얘 어디서 봤어요? 어디서 봤어요? AB 대 AC는 DB 대 DC. 잘 봐요. AB, AC, DB, DC, AB, AC, B, DB, DC, AD, AB, AC, DB, DC.
어때요? 내각의 이등분선이랑 외각의 이등분선이 완벽하게 공식이 똑같죠? 단지 점 D만 여기 안에 있는지 내각을 뭐 했는지 이등분 했는지 아니면 외각을 이등분 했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뿐입니다. A가 D로 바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한번 표현을 해보면 AB 흰색 선 대 AC 까만색 선은 DB 대 파란색 더하기 깜장색 대 DC 파란색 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얘도 물론 원리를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겠지만 원리보다 중요한 건 뭐다? 공식 자체를 완벽하게 암기하는 것이다. 근데 공식을 암기를 해도 쓸 수가 있어야 돼요. 내가 언제 쓸지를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도형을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은 이미 많은 것들을 알고 있어요. 물론 까먹은 것도 있겠지만 근데 누군가는 이거 외각의 이등분선을 이용해야 되겠구나. 내각의 이등분선을 이용해야 되겠구나. 요게 바로바로 캐치가 되는데 누군가는 왜 캐치가 안 되고 이거 뭐 해야 되지? 왜 이럴까요? 결국에는요. 문제 푸는 양이 차이가 나서 그런 것도 맞긴 맞는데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낯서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쌤이 도형의 성질을 정리하기 위해서 뭘 활용한다고? 공식집을 활용한다고. 주기적으로 뭐 한대요? 읽어보기만 하래요. 쌤이 문제 풀으라 그랬어요? 아니요. 암기하라 그랬어요? 이미 여러분들 암기가 다 돼 있는 거라니까? 공식집에 있는 거. 공식집에 있는 거 암기를 못했으면 공부를 잘못한 거예요. 다시 하셔야 돼, 다시. 그럼 공식집의 의미가 뭐예요? 공식을 외우기 위한 책? 아니에요. 공식을 점검하기 위한 책이면서 정확하게 쌤이 느꼈을 때 공식집의 필요성은 여러분들에게 문제를 풀지 않아도 공식과 익숙해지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근데 쌤이 여러분들이 공식집을 사면 뭐 보너스를 받아요? 아니죠. 선생님은 특정 공식집을 추천을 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단지 여러분들이 제발 익숙해지라고, 적어도 공식 까먹어서 못 푸는 문제는 없게 하고 싶어서 사달라고 한 거예요. 쌤 너무 비싸요. 만약에 그러면 쌤이 어떻게든 구해줄 테니까 웬만하면 사시고, 진짜 내가 뭐 사기가 좀 그래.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호주 아니면 뉴욕, 뭐 뉴질랜드 뭐 이런 데 산다고 해요. 그러면 그런 친구들은 쌤이 도와줄 텐데 웬만하면 그냥 삽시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어때요? 참 이쁘게 그려놨죠? 쌤이 한 땀 한 땀 그린 겁니다. 여기를 점 A라고 하고 여기를 점 B라고 하고요. 여기를 점 C라고 하고 여기를 점 D라고 할게요. 여기를 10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4라고 한번 해볼게요. 길이를. 그리고 여기의 길이는 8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외운 공식 뭐였다? AB 대 AC는 A만 D로 바꾸라 그랬어요. 뭐만? A만 D로 바꾸라고 했어요. 이렇게 된다. AB 얼마? 10. AC 얼마? 4. DB 얼마예요? 여기 몰라. X라고 해. 그러면 X 더하기 8이 DB죠. X 더하기 8 대 DC. X. 그럼 내항 안쪽에 있는 것끼리 곱한 것은 외항 바깥쪽에 있는 것끼리 곱한 것과 같다. 너 넘어가. 그러면 10x 빼기 4x는 6x니까 6x는 32. 그럼 x는 얼마예요? x는 6분의 32. 2로 약분이 되고 3분의 16이 되겠죠? 아, 그럼 CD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구나? 3분의 16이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 공식만 제대로 알고 내가 그 공식을 적용할 수만 있으면 되겠죠? 근데 진짜 쌤이 황당해서 그러는데, 쌤이 A를 D로 바꾸라 그랬다고 해서 만약에 여기에 점 D가 있고 여기에 점 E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여기가 F가 된다고 해서, 아, 선생님 점 A를 점 D로 바꾸라 그랬어. D의 위치도 안 보고 그냥 바꾸는 사람이 있어요. 한 명은 꼭 나와. 그러니까 공식을 외우긴 외워야 되는데, 공식이 중요한데 어느 위치에 누가 있을 때 이렇게 되는구나를 아셔야 된다고요. 쌤이 진짜 왜 이렇게 갑자기 목소리를 키우냐? 쌤이 그렇게 외우라고 했잖아요. 진짜 대충격. 아니, 맞지. 틀린 말은 아니지. 예, 쌤이 부족해서 그러지. 인지를 한 거예요. 아, 내가 많이 부족했구나. 너무 우리 아이들을 높게 평가했구나. 해가지고 이제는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선생님 지금 뭐 그렸어요? AD를 복사를 했어요. AD를 복사를 했어요. 평행하겠죠? 당연히 평행하겠죠. 그러면 내각 그거 할 때 우리 증명할 때 그거랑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여기와 누가 같아요? 여기가 동위각이에요. 그리고 여기랑 이번엔 누가 같아요? 여기랑 같아요. 동위각이에요. 그쵸? 아니, 엇각이죠. 엇각. 엇각이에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가 똑같겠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가 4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예요? 6이죠? 여러분들 이 모양도 눈에 담아두셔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주는 이유는 이런 흐름으로 증명이 된다 도 물론 중요하지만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눈에 꼭 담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 좌표를 2라고 해봅시다. 그럼 삼각형 BCE랑 B라고 얘기하면서 A를 적어버렸네. 이만큼 무서운 게 뭐다? 손이다, 손. 육체가 기억하는. 예. 아까 A였어. 그래가지고 A로 적은 거죠. 자, 그리고 삼각형 BC랑 또 삼각형 BDA랑 어때요? 닮았죠? 닮았죠? 닮았어요. 그러면 닮은 비가 적용이 돼야 되겠네요. BE 6대 BA 10은 BC 8대 BD. 여기가 아까 요랬죠. 8 더하기 3분의 16. 이렇게 성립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얘를 다시 쓰면 BE 대 BA는 BC 대 BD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구했던 공식은 얘랑 얘랑 순서를 좀 바꿀게요. 우선 비교를 하기 위해서 BA 대 BE는 BD 대 BC 이거였는데, 근데 지금 나온 게 이건데 우리가 아까 했던 건 AB 대 AC는 A를 뭘로 D로 바꿔서 DB 대 DC가 돼야 된다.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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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같은 거예요. 근데 얘랑 얘는 눈 씻고 찾아봐도 같진 않네요. 그쵸? 정확하게 따지면 AC는요, 누구랑 똑같아요? AE랑 똑같아. 근데 이 AE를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냐?
여기서 이렇게 바꿔준다면 AB 혹은 BA 빼기 BE로 여기를 바꿔줄 수가 있겠죠? 같은 뜻이니까요. 그리고 여기 DC도 마찬가지로 DC를 BD 빼기 BC로 바꿀 수 있겠죠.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겠죠? 우리는 이렇게 표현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선생님이 옛날 옛적에 3강인가 4강에서 했던 걸 이용을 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무엇이냐? 평행하는 두 무엇이 있을 때, 직선이 있을 때 그 직선을 지나가는 선 두 개를 그렸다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도 성립하고요. 얘 대 얘는 얘 대 얘도 성립을 합니다. 그러면 이 친구 대 이 친구는 이 친구 대 이 친구도 당연히 성립을 하겠죠. 자, 다시 선생님이 까만색 선으로만 해서 무슨 말하지? 이럴 수 있어서 색깔을 영롱하게 해볼게요. 얘 대 얘. 까만색 두 개는 지금 얘 대 얘랑 똑같죠. 삼각형이 닮았으니까. 그리고 수평선에서, 수평인 두 직선에서 그 두 직선을 지나가는 선을 그렸을 때 요 친구 대 요 친구가 얘랑 얘의 비율과 같다도 성립한다는 거 우리 알고 있죠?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이 친구, 지금 얘가 A죠? 지워졌는데 A, A, E 대 누구는 A, B는 누구랑 같다? DC 대 누구? D, B랑 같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요 누구랑 A랑 누구랑 길이가 같아요? A, C랑 길이가 같죠. 그럼 여기를 AC로 바꾸면 AC 대 AB는 DC 대 DB. 순서를 바꾸면 AB 대 AC는 DB 대 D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게 정신 건강에 이롭겠죠? 근데 이 모양 자체만 기억을 해 두시라는 거예요. 선생님도 이거를 설명할 때마다 어디까지 깊게 설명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깊게 설명을 하기는 해야 돼요. 왜? 여러분들 어차피 깊이 안 들어갈 거거든. 그러니까 한 번은 너희들의 한계가, 이 문제의 한계가 여기 지점이야. 한번 체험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문제를 풀어가면서 아, 이런 식으로 되는데 우리는 주로 무엇을 얘만 쓰면 되는구나. 무엇이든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이든 외각의 이등분선이든 점 D만 위치 잘 잡아놓으면 공식 자체가 똑같아서 편하구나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느끼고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한 증명을 명확하게 이해하지는 못하더라도 지금 선생님이 그려놓은 요 그림 있죠? 요 그림만 여러분들 눈 속에 담아둬서 조금이라도 익숙해질 수 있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얘도요. 끝.